월세인가요?
네.
아, 얼마입니까? 아, <laughs> 제가 일본에 와서 아, 잠깐만요.
맞춰주세요.
열쇠를 무조건 가지고 다녀야 되네요.
아, 네, 맞아요.
잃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잃어버리면 다시 만들어야 되는데 사십만 원 정도 걸려요.
사십만 원? 이, 사십만 원?
네.
사만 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 오사카에 살고 있는 스물여섯 살 룸메입니다.
카와루코상.
카오루코예요.
까오루코. 오, 그러면은 국적이 일본인입니까?
아, 일본인이에요.
한국말을 왜 이렇게 잘하세요?
아니요, 저는 근데 대학교 때 일 년 정도 한국에 유학을 갔었어요.
오, 어디로 갔었어요?
아, 연세대학교.
아, 신촌.
<laughs> 네, 신촌에 살았었어요.
반갑습니다. 그렇군요. 오, 그러면은 어떤 일 하세요?
저는 아이티 개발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개발자!
네.
그래서 여기는 오사카라는 곳이고 미야코지마, 네, 미야코지마.
네. 미야코지마예요.
오, 그러면은 왜 오사카에 살고 계십니까?
그냥 직장이 오사카에 있어가지고 여기 살고 있는데 근데 사실상 재택근무여가지고 어디 살아도 괜찮거든요.
음.
<laughs> 근데 여기가 그냥 놀러 가기도 편하고 막 친구들이 도 있으니까 그리고 대학교도 교토에서 대학교를 다녀가지고 그냥 교토 쪽 아니면 오사카 쪽에서 직장을 좀 알아봤어요.
아, 오. 아, 네네. 오, 그러면은, 아, 요거 너무 좋다. 요거는 조금 아쉽다가 있나요?
미야코지마는 일단 치안이 너무 좋은 것 같고 근데 너무 조용하다 보니까 그게 단점이 될 수도 있죠. 뭔가 놀러 갈 데가 없으니까.
아,
<laughs> 아, 네네네.
아직 이십 대라 놀아야 되는데. 아, 네.
근데 오사카역이랑 가까우니까 교통편도 좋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런 게 다 좋고요.
네.
오, 그러면은 오사카와 교토 어디 살았을 때가 조금 더 좋으셨나요?
친구들은 다 교토가 좋다고 얘기하는데 저는 오사카가 좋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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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요?
교토는 약간 좀 조용하고 관광지가 많아요.
음.
외국분들도 많고 교토는 놀러 갈 데가 많지가 않아요.
아, 그러니까 오사카에 비해서 조금 요게.
네네네네. 항상 똑같은 데 가거든요.
어, 근데 어딜 그렇게 놀러 가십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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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렇게 놀러 가지 않은데.
<laughs> 노는 게 계속 좋다고 하셔서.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여기 놀 게 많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조금 어떤 걸 적으셨는지 안 됩니까?
아니에요. 아, 네네.
되게 많이 적으신 것 같아서.
네.
알겠습니다. 컨닝 페이퍼.
네.
컨닝 페이퍼. 그러면은 여기는 한국으로 치면은 오피스텔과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 확연한 다른 특징이 몇 가지는 보이기는 합니다.
네.
여기는 어떤 집이라고 해야 됩니까?
아, 맨션이요.
맨션이 아파트랑 다른 건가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일본은 약간 맨션이 많아요.
아, 네. 음.
아파트라고 하는 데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대부분 맨션 혹은 저런 단독주택, 이 두 가지가 대부분인 것 같은데 여기는 맨션입니다.
맞아요. 단독주택. 네. 네.
그래서 본격적으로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직도 긴장되세요?
네.
<laughs> 아, 근데 이 채널을 어떻게 알고 계시나요?
뭔가 부동산 관련된 거 좋아해가지고 알아, 네.
<laughs> 아, 집 구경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뭡니까?
여기 열쇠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여기가 열려요.
아, 그래야 이게 열리는 거예요?
네네네.
오, 신기하다. 비밀번호 칠 수도 있어요?
아, 아니요. 이거는 그냥 친구들이 왔을 때 이렇게 누르면 그 집에, 아, 네네네.
아, 호출. 아, 알겠습니다.
연결이 돼요.
그럼 들어가 볼까요? 이거 다시 해야 되네요.
아, 네네네.
네. <laughs> 아, 그러면은 열쇠를 무조건 가지고 다녀야 되네요.
아, 네, 맞아요.
잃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잃어버리면 다시 만들어야 되는데 사십만 원 정도 걸려요.
알겠. 사십만 원? 이 사십만 원?
네.
사만 엔?
사만 엔 걸려요.
뭐 열쇠 사업을 하는 게 것 같은데.
아, 네네. <laughs> 그래가지고 절대 잃어버리면 안 돼요.
<laughs> 그래요? 오, 절대 안 되는.
여기 택배 박스가 있- 아, 네네네네.
어, 방금 밖에 계신 분이 택배를 밖에서 넣는 거예요?
아, 네.
아, 여기로 이렇게 넣는 게 아니라 밖에서 넣으면 우리는 이걸 열면 되는 거고.
아, 네. 밖에서 왜냐면 못 들어가니까 <laughs> 이게 없으면.
아, 와, 보안이 철저하다.
아, 네네. 그리고 여기 열면 자전거?
오, 어, 진짜 너무 신기했던 게 자동차 주차장은 많이 없는데 자전거 주차장은 이만큼이 어딜 가나 있습니다.
정말 많이 타요, 다들. 맞아요. 아, 네네. 그리고 주차비가 진짜 비싸거든요.
와, 맞아요.
한 달에 이십이만 원?
이십육만 원?
네.
비싸네요. 뭐 그러면은 이 자전거를 대부분 하나씩 갖고 있나요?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없지만.
아, 그래요?
<laughs> 네.
자전거 주차는 무료인가요?
아니요, 삼백 엔?
하루에?
한, 아, 아니, 아니야. 한 달에.
한 달에? 아, 삼백 엔?
네네네. 그래서 자전거 많이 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삼백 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제가 집 구조를 먼저 말씀드리면, 일단 여기가 현관, 문이 하나, 둘, 셋 이렇게 중문이 있는 네 개고요.
네.
들어가게 되면은 실제 많이 사용하시는 공간이 나오는 곳인데, 여기는 평 이런 거 안 쓰죠? 몇 평?
아, 편 써요.
오, 그래요?
네.
몇 평입니까? <laughs>
그 반만 칠 병.
아, 이 여기만?
네.
그럼 아, 근데 어떻게 여기만 알고 계신 거예요?
여기는 몰라요. <laughs> 여기만 나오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대략적으로 그럼 한 팔에서 구 평이라고 가정을 하면은 여기는 월세인가요?
네. 네.
아, 얼마입니까? 아, <laughs> 제가 일본에 와서, 아, 잠깐만요.
맞아요.
여기가 보니까 새로 지어진 곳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네네네.
그렇죠? 한국이랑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은 월세가 관리비 포함해서 팔만 천엔.
<laughs> 아니에요.
더 비싸요?
아니, 아니, 아니요.
아, 저렴해요?
네네네. 사실 칠만 엔도 안 돼요. 육만 육천 엔 정도?
육만 육천 엔? 그러면은 한국 돈으로 치면 육십만 원 정도 되는?
네네.
왜요? 왜, 왜, <laughs> 왜요?
괜찮죠?
오? 그 정도 되는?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좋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신발장인데 밑에가 뚫려있는, 아, 그래서 이런 부츠 같은 걸 놓으면은, 얘는 뭡니까?
아, 네. 아, 네네네.
색깔 깔맞춤이에요?
그 가차 있잖아요.
아, 네네.
그걸로 했는데 이거랑 똑같아가지고 그냥 여기 넣었어요.
색깔을 맞췄다.
네.
네. 위에는 뭐가 있나요?
공구들이 <laughs> 있어요.
아, 공구들. 근데 이렇게 보니까 좀 혼자 사신 지 오래 되신 것 같아요.
아, 네.
몇 년 되셨나요?
저는 대학생부터 자취를 했으니까 칠 년, 팔 년 정도.
엄청 오래 하셨네요.
예.
한국에서 살아보시고 일본에서도 살아보셨을 때 느끼신 게 있나요?
다들 하시는 것처럼 뭔가 화장실이랑 욕실이 따로 있잖아요.
나눠져 있는? 네네. 그게 그쵸.
그런 게 다른 것 같고.
그게 너무 신기하니까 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얘가 화장실.
아, 네네, 화장실이에요.
그럼 얘는 뭐라고 부릅니까?
여기는 욕실이에요.
아, 욕실이라고 부르는. 보통 한국은 변기 화장실이랑 같이 있지 않습니까?
아, 네네네네.
근데 이게 나눠져 있는 게
나눠져 있으니까 좋아요. 이렇게 뭔가 쓰고 넣을 수 있는 데도 많고.
그러면은 청소도 두 배 아닙니까?
아, 네. 그거는 맞아요. 그게 한국이 더 편한 것 같아요.
<laughs> 아, 그거는 아, 네.
<laughs> 네. 이런 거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아, 원래 있는 겁니까?
높이를. 네.
아, 이거를 뭔가 키에 맞게 위에 올릴 수도 있고, 아, 내릴 수도 있고.
아, 네, 맞아요.
야.
여기는 잠옷이 들어가 있거든요.
아, 잠옷.
네. 그냥 여기서 <laughs> 샤워해서 그냥 여기서 갈아입을 수 있으니까.
네. 아, 그쵸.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여기가 또 문이 또 있으니까 샤워하면 여기는 습하고 여기는 안 습하다.
네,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옷을 갈아입을 때도 편하다.
네.
하, 좋습니다. 그럼 여기 일단 먼저 찍어볼까요?
아, 네.
되게 깨끗하게 쓰시네요, 집을.
네, 전소를 좋아해요.
청소를 좋아해요?
<laughs> 좋아해요.
청소를 좋아하는 거는 어떤 의미입니까?
전소를 좋아한다는 게 뭔가 마음이 깨끗해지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한 번 하면 진짜 다른 데도 신경 쓰이고 막 그렇게 <laughs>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여기가 깨끗해지면 저기가 좀 더러워 보이고 그런 거죠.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여기가 뚫려 있어가지고.
아, 여기 밑에?
네네네네.
네네네.
여기 물이 이렇게 빠져나가니까 좋, 좋은 것 같아요.
아, 오. 그리고 신기한 게 한국 분들은 일본 가면 일본 이런 화장품을 사오시고 일본 분들은 <laughs> 한국 가면 한국 화장품을 사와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도 낯익은 요런 것들 있고요.
아, 네, 맞아요. 이게 너무 진짜 좋아요.
<laughs> 네.
어, 그러면은 오셔서 사갈 만한 추천 제품들이 조금 있나요?
이거 잔머리를 정리하는 거거든요.
잔머리 정리요?
이렇게.
아, 어, 나도 좀 해야겠다. <laughs> 잠깐만요.
이게 진짜 좋아요. 네.
고정되는, 오, 좋습니다. 이런 귀여운 제품이 또 있군요. 그리고 저는 항상 이 욕조가 있는 게 너무 신기합니다.
네.
대부분 한국은 이제 샤워부스만 있잖아요.
네.
봉은 무슨 용도입니까?
아, 이거 빨래를 건조시킬 수가 있거든요. 여기에 모던이 있는데 건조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따뜻한 바람도 나요.
효과 좋습니까?
네, 좋아요. 근데 전기비가 나- 많이 나가긴 해요.
네.
정말 비싸요, 이거 쓰면.
어, 그러면은 얼마나 나갑니까?
<laughs> 보통 이천 엔 정도거든요. 근데 이거 쓰면 만 엔 정도.
아, 저거를 쓰면은, 맨날 쓰면은 어, 많이 비, 비싸네요.
맨날 쓰면. 네네, 많이.
<laughs> 알겠습니다. 그렇다, 그러하다. 여기가 화장실.
네.
그러면은 여기는 물 청소 못해요?
아, 네.
그럼 어떻게 청소해요?
그냥 이렇게 바닥을 닦고, 아, 그리고 청소도구, 이게 정말 추천드려요. 이게 이거에다가 이거를 꽂아가지고 이렇게 변기를 닦고, 그리고 그냥 변기에 버리면 되거든요.
변기를 닦는?
너무 좋아요.
근데 청소를 진짜 좋아하시나 봐요.
아, 네. 이런 게 정말 많아요.
<laughs> 이게 다 무슨 용도입니까? 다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 네. 똑같죠?
아, 똑, <laughs> 아, 똑같은데 브랜드가 다르다.
똑같은데, 이- 네.
좋습니다. 그리고 문이 되게 많습니다. 이 문은 뭔가요?
이거는 세탁기예요.
아, 세탁실이 따로 있네요. 어, 그럼 이런 애들이 원래 옵션으로 있었던 애들인가요?
아니요, 없어요. 일본은 그런 게 잘 없어가지고 그냥 다 내 거예요.
오, 그럼 세탁기를?
세탁기도 샀어요.
아, 이게 되게 다르네요. 한국은 보통 보셔서 아시겠지만 <laughs> 원룸 오피스텔?
네. 네.
보통 웬만...
여기 밑에 있잖아요.
어, 맞아요. <laughs> 많이 보셨군요.
<laughs> 네.
아주 <laughs> 많이 보셨군요.
이게 정말 좋아요. 이거 세제인데 한국에도 있, 있는데
아, 하나씩 포장돼 있는 향 좋다.
아, 네. 냄새도 좋고 여기 그 세제를 넣는 데가 더러워지지 않잖아요.
네.
그냥 편하기도 하고.
아, 청소를 안 해도 되니까 좋습니다.
네. 네.
오, 일단 이렇게 봤을 때 요리를 잘해 드실 것 같다. 맞습니까?
네.
얘네들을 항상 이 자리에 놓으시는 건가요?
아, 네. 자주 쓰니까 그냥 여기에.
아, 굳이 안에 집어넣을 필요 없이?
<laughs> 네, 네. 아, 이거, 이게 좋아요.
네.
고기를 구웠을 때 그냥 뿌리면,
음, 소금은 아니고.
네, 조금 다른 맛이 나요.
아, 그래요?
<laughs> 네.
고기를 그럼 자주 드시는?
네.
알겠습니다. 자석입니까, 이게?
네, 자석이 돼 있는 거 너무 좋아요.
이게 자석이에요, 그러면?
네.
아, 저 이게 어떻게 고정되어 있는 건가 했거든요.
아, 얘부터는 벽지고 얘는 자석인 거네요.
네, 네, 자석이에요.
와, 이거 아이디어가 좋다.
네, 청소할 때도 너무 편하고 이런 거 붙일 수 있으니까 너무 좋고.
못 같은 거 안 박아도 되고.
네.
여기서도 월세 살면은 못 박으면 안 되죠?
아, 네.
아, 똑같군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얘가 되게 신기했어요. 행주, 고무장갑 같은 거를 보통 여기다가 많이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자석으로 붙이거나 이런 게 있으면은 이렇게 쓸 수 있다.
네. 네, 너무 좋아요.
오, 너무 좋습니다. 어, 근데 가족분들 중에 한국인이 있는 겁니까?
네, 아니요, 없어요.
어, 네.
저는 그냥 한국 문화를 좋아해가지고
아, 그래서요? 혹시 좋아하시게 된 계기 같은 게 있나요?
저는 소녀시대.
소녀시대? 어, 좀!
소녀시대를 너무 좋아했었어가지고 중학교 때도 혼자 콘서트 가가지고 막 그렇게 좋아했었어요.
오, 지금도 소녀시대를 좋아하는.
아, 네.
와, 그리고 냉장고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냉장고.
근데 이사 가기 전이라 아무것도 없어요.
아, 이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laughs> 아무것도 없죠.
오.
이, 이런 거만 많고.
어, 그러면은 재료를 마트에서 많이 삽니까? 아니면 인터넷으로 많이 삽니까?
아, 마트로 사요.
마트로?
네.
그럼 인터넷으로 사시는 분들도 많은가요?
아, 근데 저는 아직 못 봤어요.
아, 그렇구나. 여기는 이제 아, 김치를?
김치. 김치 너무 좋아해요.
<laughs> 김치 좋다.
매운 거 좋아해가지고 이거 고추장.
고추장. <laughs> 다시다죠?
다시.
아, 여기만 봐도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다시다의 느낌이
한식을 많이 먹어요.
많이 좋아하시네요.
네.
어, 그럼 한식 중에 제일 좋아하시는 건 어떤 겁니까?
쭈꾸미 <laughs> 좋아해요.
쭈꾸미? 그 쭈꾸미 볶은 거요?
아, 네.
아, 한국 사람이시네, 이제. 그냥 한국인이시네. 아, 좋습니다. 냉동실은, 아,
이게 일본에서는 후르사토 노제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자기가 좋아하는 지역에 기부를 하면 이런 거를 주시거든요.
네.
근데 그게 내년에 주민세에서 공세가 돼요. 그 기부한 만큼.
아, 그 세금이 절약되는, 소비자 입장에서는 세금이 감면되고 이쪽에서는 뭔가 이런 거를 알리고 음식도 이제 팔 수 있고 모두가 좋은 이제 그런 거군요.
아, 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보셔서 아시겠지만 한국은 이런 원룸 오피스텔에서 이 중간에 문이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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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여기는 문이 있어서 되게 분리된 느낌이 나는 것 같은데 있으니까 좋은가요?
네. 맞아요.
확실히?
근데 저쪽 세탁기를 돌릴 때도 소리가 안 나니까 여기서 요리해도 냄새가 안 나니까.
아, 그리고 이렇게 냉장고에서 뭐 가끔 소리 날 때 있잖아요.
오, 맞아요.
그런 것들도 오, 아, 이게 중문이 여기 있으면 되게 좋겠네요, 확실히.
그런 것도 시- 네. 네.
그럼 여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옷장인가요?
아, 네. 옷장이에요.
위에는 뭐 노트북 가방이나 필요하신 거, 판콜.
네.
아, 아니,
<laughs> 이거 한국에서 사놓은 거를 여기 안에다가 놓고 있어요.
어, 너무 신기하다. 일본에서 살고 계시지만 한국 감기약을 사서 드신, 이게 무슨 일입니까?
아, 아까 화장품도 그렇고 약도 그렇고.
네.
아, 좋습니다. 이런 박스를 다이소에서 삽니까?
아니요, 이- 이게 비싸거든요. 이천 엔 정도 해요, 하나가.
이만 원?
네. 근데 여기 사이즈가 딱 맞아가지고.
네. 아, 알겠습니다. 들어가면은 오른쪽이 침대, 그리고 왼쪽이 이제 일하시거나 이제 그런 곳이고, 저쪽이 베란다.
네.
한국은 오피스텔에는 아마 베란다를 만들 수가 없어서 베란다가 있는 게 전 너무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좋아요. 근데 막상 밖에서 뭐 하는 게 없죠. <laughs> 그래서 뭔가 개방감이 있고 좋고.
개방감이 있고, 그리고 빨래 같은 걸 말릴 수 있고, 좀 큰 물건을 저기다가 둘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아, 네.
그쵸? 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근데 물건을 여기는 많이 안 두시려고 하나 봐요.
네, 제가 이사를 몇 번 하다 보니까 뭔가 물건을 많이 있으면 이사할 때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많이 버렸어요.
아, 여기는 이제 일하시는 이런 공간인 것 같은데 담요나 이런 게 되게 많이 올려져 있네요.
네.
이거 어떻게 앉으시는 겁니까, 의자에?
아니요, 이게, 이게, 이게 따뜻해가지고.
<laughs> 아, 안쪽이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이게 이렇게.
네네. 아, 그 이 담요에 연결된 거예요.
아, 네.
그 느낌이네요. 일본은 코타츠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laughs> 한국은 온돌이 있어가지고 너무 집이 답답하잖아요. 근데 일본은 집이 춥거든요.
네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래요.
아, 이런 문화가 발달한 게 온돌이 없으니까 따뜻하게 해야 되니까.
아, 네. 네.
어, 근데 이거는 나도 탐나는데? 되게. <laughs> 그럼 여기선 보통 뭐 하시나요?
여기는 다 해요. 여기서 이, 이, 일도 하고 밥도 먹고.
아, 재택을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네.
어, 그러면은 일본도 이런 재택을 지금도 많이 합니까?
재택근무 코로나 때는 많이 했었었는데 한국이랑 똑같이 출근하라고 하는 회사들 많아진 것 같아요.
네네. 아, 그리고 저도 이게 너무 자연스러워서 몰랐는데 카카오 캐릭터죠?
네. 이 캐릭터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거를.
<laughs> 너무 자연스러워서 인지를 못하고 있었는데, 아, 얘네, 얘네였습니다.
그렇죠.
아, 이렇게. 그리고 이제 베란다로 조금 나가볼까요?
네.
아, 근데 확실히 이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너무 좋다.
네, 좋아요.
아, 근데 정말 궁금한 게요. 물건을 많이 안 두셨잖아요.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다리란 건 필요합니까?
아니, 이게 너무 높아가지고 이것도 제 거에 제가 산 거예요.
아, 요게, 네네. 아, 이걸요?
이게 없어요.
아, 그럼 원래 등 자체가 없어요?
네.
오.
그래가지고 이게 필요했었어요.
<laughs> 아, 이걸 갈아야 되니까.
네. 그리고 에어컨 청소할 때도 필요해요. 너무 높아가지고.
아, 높으니까. 네, 자주 나오시나요, 여기?
아니요, 안 나와요. 추, 춥잖아요.
<laughs> 아, 진짜 추우니까 잘 안 나오게 되네.
<laughs> 네.
여기 동그란 건 뭡니까? 네.
이거 이십사 시간 환, 환기가 되거든요, 거기서.
아, 환풍기 같은 느낌이군요.
네.
아, 이게 한국에 있는 원룸 오피스텔에서 중문과 베란다가 생긴 느낌이랑 이제 똑같은 것 같습니다.
혼자 산다는 거에 대한 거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조금 궁금합니다.
아, 근데 일단 혼자 사는 게 너무 좋아요. <laughs> 집에 있으면 씻을 때도 가족과 맞춰서 뭔가 해야 되는데, 그리고 먹을 시간도 정해져 있잖아요. 그런 게 없으니까 그냥 배고프면 먹고, 먹고.
아, 그쵸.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 같은 게 좀 있으실까요?
아, 이거 받았대요.
아, 그건 적으셨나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네네.
아, 저는 재택근무를 하니까 여기 집에서 진짜 많은 시간을 보냈어요. 그래서 이 집을 이렇게 영상으로 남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편하게 촬영해줘서 감사합니다.
아, 제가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먼 곳에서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